안녕하세요. Supabase Next 풀 스택 시작하기 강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이 강의는 Supabase를 이용해서 Next.js에서 full stack을 만들기 위한 기초를 마스터할 수 있는 강의라고 보시면 되고요. 저희가 만들 프로젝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. 네, 이런 식의 프로젝트이고요. 현재 Vercel에 배포된 상태예요. 그래서 Please login first라고 나오고 있고요. 그 다음에 구글 로그인이 이제 가능합니다. 이제 구글 로그인 하게 되면 저희가 만든 to-do list들이 쭉 나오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to-do list를 하나 추가해 줄 수 있어요. 그래서 to-do list 추가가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검색 기능이 있습니다. Supa라고 검색하게 되면 Supa가 포함된 todo들이 나오고요. 그 다음에 공유하기 링크가 있습니다. 이 공유하기 링크를 통해서 저희는 로그인한 사용자의 to-do list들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원래 돌아와서 아까 전에 만들었던 todo를 하나 편집하게 되면 Hello World, 그리고 체크 하게 되면 Hello World로 바뀌고요. 그 다음에 공유하기 링크, 이 shared 된 링크인데요. 여기서 새로 고침하게 되면 네, Hello World라고 갱신되는 것을 볼 수 있죠. 그리고 해당 todo를 삭제할 수도 있어요. 그러면 공유하기 된 링크 역시 삭제가 되고요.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이런 todo도 공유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to-do list를 이용한 기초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되고, 여기서 Supabase를 이용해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할 거고요. 그래서 테이블 만드는 방법, CRUD 하는 방법, 그리고 Next.js에서 Supabase를 연동하는 방법들, 그리고 구글 로그인도 있어요. Authentication에 보면은 이렇게 로그인 할 수 있는 provider들이 여러 개 있는데요. 저희는 GitHub 로그인이랑 그 다음에 구글 로그인 이 두 가지를 구현을 했어요. Supabase Next.js 풀 스택 시작하기 이 강좌는 입문자를 위해서 준비한 강좌입니다. 그래서 to-do list 정도의 수준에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요. 그래서 굉장히 난이도가 높다라고는 볼 수는 없어요. 하지만 이제 기초적인 HTML과 CSS, JavaScript 지식은 필요하고요. React에 대해서는 기초적인 지식 정도만 있으면 됩니다. Next.js를 다뤄보지 않아도 이 강의를 충분히 follow 할 수 있고요. 만약에 모르는 부분이 나온다라고 하면 구글링이나 또는 챗GPT 이용해서 충분히 따라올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Firebase SQL 버전, 즉 Supabase라고도 얘기를 많이 하죠. 이 Supabase 통해서 Next.js full stack 기초를 마스터할 수 있도록 제가 강좌 커리큘럼을 구성을 했고요. 그래서 안에 내용들은 Supabase 통해서 테이블 생성을 해보고 이 테이블에 대해서 create, read, update, delete 할 수 있는 API를 이제 웹브라우저랑 연동을 할 겁니다. 그래서 Next.js를 사용하는데 Next.js 14 버전을 사용해서 app router를 사용을 하고요. 그 다음에 Vercel을 통해서 배포를 할 거예요. 그리고 이제 하나의 최적화가 들어가는데 이건 serverless의 region을 선택해서 API 속도를 거의 5배 이상 올릴 수 있는 그런 최적화 과정이 있고요. 그 다음에 MVC 패턴을 이용해서 to-do list 공유하기 기능을 만드는 게 최종 목표고, 그 다음에 Next.js 서버를 위한 최초 지식을 다룰 수 있도록 한 챕터를 구성을 했어요. 그리고 TypeScript 같은 경우에는 component의 이제 인자값에 대해서만 타이핑을 진행을 할 거고요. TypeScript를 그렇게 깊게 사용을 하진 않을 거예요. 그리고 OAuth, 즉 social 로그인으로 구글 로그인, GitHub 로그인 들어갈 수 있도록 하고요. 그래서 이 강의를 들었을 때 이제 frontend side에서 어느 정도 공부가 됐는데 이제 서버를 공부하기는 너무나 양이 많고, 하지만 서버 측을 이제 구현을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Supabase가 그 아주 좋은 대안이죠. 근데 이제 Supabase에 대한 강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이 강의를 듣게 되면 아주 탄탄한 기본기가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Supabase랑 그 다음에 Next.js 14 버전 full stack 기본기에 실무에 필요한 부분만 딱 담았고요. 이제 핵심 기능들 같은 경우엔 총 6가지가 있죠. Supabase의 PostgreSQL 기반의 SQL 기능들, 그 다음에 row level security라고 하는 행 수준의 보안으로 이제 어플리케이션 레벨의 권한 체크를 하지 않아도 이제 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DB 스키마 바탕으로 Supabase에서 REST API 자동으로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real-time DB OAuth 2.0 제공해주고요. AI assistant로 admin 페이지에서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게 개발자 경험이 정말 좋았어요. 그래서 이 강의에서는 이제 필기 노트 제공을 해주고 있고요. 각 강의마다, 각 챕터마다 checkpoint 제공해서 코드 따라치지 않으셔도 따라올 수 있도록 만들었고, 이제 이론과 실습 병행해서 같이 진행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위에서 보이는 to-do list 같이 클론 코딩을 진행을 해볼 겁니다. 그래서 Supabase, Next.js, 로그인 기능, 이런 핵심적인 기능들 함께 다루고 있어서 거의 개발에 있어서 필수적인 부분이라고 볼 수 있고요. 쭉 내려와서 커리큘럼을 한번 보면은, 그 전에 이 학습 자료를 제가 제공을 해주고 있는데, 이 학습 자료에는 GitHub checkpoint, 그 다음에 필기 노트랑 워크북을 제공해주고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잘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커리큘럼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Supabase에 대해서 컨셉을 다루고 있고요. 그 다음에는 Next.js 설치해서 바로 배포를 진행합니다. 그래서 Vercel에 한번 바로 띄워보고요. 그 다음에 Next.js에 Supabase를 연동하는 작업을 합니다. 첫 번째로는 이제 to-do list를 브라우저 레벨에서 다뤄요. 즉 Next.js의 server side 기능을 사용하지 않고 오로지 브라우저 안에서만 Supabase랑 연동을 해보는 작업을 할 거고요. 그 다음에는 Next.js에 대해서 서버 지식을 다룰 수 있도록 기초적인 지식들을 전달해 드리고요. 그 다음에 인증과 관련된 부분을 구현을 하고, 그 다음에 to-do list에 대해서 RLS 설정이랑 그리고 server side에서 to-do list를 처리할 수 있도록 서버 액션을 사용해서 CRUD 로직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to-do list 공유하기 기능을 만들므로써 이제 강의가 끝나게 됩니다.